한 기독교 매체에 실린 기사인데요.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관용 도지사, 앤디김 미의원 등 제십삼 회 한반도 통일공헌 대상 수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기독교 단체가 한반도 평화 복음 중심 통일에 기여한 사람들에게 상을 줬다는 내용이에요. 뭐 단체는 대한민국 평화통일국민문화제 조직위원회, 한반도 통일공헌 대상 시상위원회, 또 주관한 단체는 사단법인 우리민족교류협회 한미지도자 한반도 평화포럼. 많이 들어본 단체는 아닙니다만은 열세 번째 상을 줬다고 하는 거 보니까 실체가 없는 단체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복음 통일에 기여한 사람들에게 상을 준다고 돼 있어요. 이 사람들, 상 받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고 보면은 김관용 전북도지사, 이 사람 햇볕 정책 주장하는 사람이죠. 햇볕 정책은 북한 정권의 연장, 유지, 강화를 불러온 인류 역사상 가장 사악한 정책이 햇볕 정책입니다. 북한의 핵무기 미사일 개발을 자초한 화해협력이라는 이름에 북한 주민의 해방을 막고 북한 정권을 강화시킨 정책이에요. 근데 이걸 한 사람을 복음 통일에 기여했다, 이런 상을 주는 것 자체가 넌센스죠. 앤디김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앤디김은 한반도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주장해온 사람이죠. 종전평화협정 법안을 만들겠다고 미국 정가에서 활동해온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종전선언 평화협정이라는 것은 한미동맹이 해체되고 주한미군 철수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너무나 위험한 주장이죠. 게다가 종전선언 평화협정이 맺어지기 위해서는 북한 정권이 대한민국을 적화하지 않겠다라는 그 적화 포기 의지가 확인이 돼야 되고, 무엇보다 핵무기 미사일을 폐기해야 되는데 북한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 무슨 종전선언 평화협정이에요? 북한은 종전을 할 생각도 없고 평화할 생각도 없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 정권에 유리한, 즉 북한 정권과 중국 정권이 주한미군 철수하고 한미동맹 해체하기 위해서 주장하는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으라고 계속 활동해온 사람이 앤디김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하원의원이 아니라 상원의원까지 돼버렸다고요. 미국 교포들이 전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 상원의원 만들겠다고 열심히 활동한 결과 아닙니까? 앤디김 부인은 중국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감히 복음 통일에 기여했다고 상을 줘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뭐 이건 그러다 치고 그들끼리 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여기에 인사말을 전한 사람이, 즉 주관한 단체 우리민족교류협회라고 돼 있는데 황우여라고 돼 있어요. 이 황우여가 누굽니까? 국민의힘 지금 상임고문 아닌가 싶은데 보수정당에서 계속 잔뼈가 굵어온 사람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뭐 이런 단체 가서 인사말을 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했는 거 아니에요? 북한에 있는 교회를 도울 때 독일 통일 사례를 언급하면서 북한에 있는 교회들을 도울 때 성령께서 통일의 여건들을 키워주시고 마지막에는 그 열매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믿는다. 시상식을 통해 통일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복음 중심의 통일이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며 애쓰는 모두가 되길 바란다. 황당한 일이죠. 햇볕 정책, 종전선언, 평화협정 열심히 한 사람들에게 상 주는 자리에 보수정당 대표격인 황우여 씨가 가서 인사말을 전하는 것 자체가 황당무계한 일일 뿐 아니라 독일 통일 사례를 언급하면서 북한에 있는 교회들을 도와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아마 이 상 받은 사람 중에 김관영 앤디김 말고 또 봉수교회 칠골교회를 도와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봉수교회 칠골교회, 북한에 있는 교회라는 것은 김일성이 태양신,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다, 조선 사람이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는 주체 신학의 기초에서 만들어진 김일성 신당 아닙니까? 근데 그런 교회를 돕는 게 어떻게 통일의 여건을 만드는 거예요? 독일이 통일을 하기 위해서 서독교회가 동독교회를 도왔던 것도 동독 공산주의 체제가 무너질 수 있는 지원을 한 거죠. 그 조건부 지원을 한 거예요. 그 결정적인 열매가 프라이카우프 아닙니까? 자유를 사오는 조건으로 정치범과 가족들을 무려 삼십칠만 명을 데려오는 조건으로 지원한 거 아니에요. 서독교는 동독교를 그 조건부로 지원했다고요. 그럼 지금 봉수교회 칠골교회를 돕는다든가 햇볕 정책으로 교류협력 화해한다는 게 무조건 아닙니까? 무작정 아니에요. 무차별적으로 돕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한 정권에 유익이 될 수밖에 없고 북한 주민들의 해방은 점점 늦춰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여기에 황우여 같은 사람이 인사말을 한다는 게 한국 보수정당의 인식 수준, 또 이른바 보수 인사들, 특히나 이 사람은 장로인데 한국의 보수 기독교계가 얼마나 분별을 못하고 있는지, 선과 악을 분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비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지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대형교회들이 지금도 북한 정권 지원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햇볕 정책을 누가 하고 있어요? 한국의 대형교회들, 또 미주에 있는 대형교회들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도시에 있는 교회들마다 그거 하고 있잖아요. 인도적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비인도적, 비인도적인 지원을 하고 있어요. 고아원, 영아원, 빵공장, 국수공장, 봉수교회, 칠골교회, 평양심장병원, 평양과학기술대학. 이게 주민들의 생, 생존과 이천사백만 노예 동족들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와 무슨 상관이냐 말이에요. 아무리 많은 지원을 해도 적대계층들, 북한 주민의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절대로 배급받지 못하는 적대계층들에게는 아무리 많은 쌀이 북한에 들어가도 배급받지 못하잖아요. 정작 굶어 죽어가는, 죽어가는 사람들에게는 들어가지 않는 게 인도적 지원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걸 한국의 대형교회들, 미주에 있는 대형교회들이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른바 보수 기독교계의 매너이고 민낯입니다. 이걸 황우여 씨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선을 악이라고 악을 선이라고. 그러다 보니 북한 정권에 대해서 분간하지 못하고 김일성, 김정일 우상체제에 대해서 분간을 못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몰려드는 주체사상파라든가 공산주의자들, 여기에 대해서도 맥없이 무너져버리는 거 아니에요. 북한 정권의 실체도 분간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한에서 활동하고 있는 주사파나 공산주의자들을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보수정당 안에 회색 분자들, 흑도 백도 아닌 사람들이 저렇게 많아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 싸우지 못하는 정당, 초식공룡 같은 정당 됐다고 만지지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황우여 씨가 대체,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 사람들 비판해봐야 달라질 것도 없고, 적어도 진리와 비진리가 무엇인지, 참과 거짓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수밖에 없죠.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주님 오실 길을 훼방하고 방해하고 있는 북한 정권과 중국 공산주의 정권은 무너져야 된다고 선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진리의 제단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고 등대처럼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짠맛을 내는 소금으로 이 진리의 제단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가 이걸 해야 되는데 이 세상과 섞, 섞이다 보니까 제대로 목소리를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론이 나쁘다는 얘기도 안 하고, 동성애에 대해서 타협적으로 가는 행태들에 대해서 지적하지도 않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 오실 길을 훼방하고 방해하고 있는 공산주의 정권, 전체주의 정권이 나쁘다는 얘기도 안 하고, 또 그것을 지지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를 지지하는 좌익, 좌파 이데올로기가 나쁘다는 것을 얘기하지도 않고, 그건 나쁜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인본주의의 가장 radical한 형태예요. 신본주의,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진리라는 것을 부인하기 때문에 나온 열매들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진리로 얘기하는 사람들, 진리의 제단뿔들이 활활 타오르게 하옵소서. 진리의 선포자들, 은나파이들이 계속 외치게 하옵소서. 꺼지지 않는 제단뿔들이 온 열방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사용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민족의 교회를 다시 소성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